과수작물 손해평가 및 보험금 산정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한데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적과전 종합위험 사과, 배, 감, 떫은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사과, 배, 감, 단감, 떫은감의 어, 어, 손해평가를 위해서는 이제 표본조사가 필요한데, 이제 표본 조사를 위해서는 이제 품목별 표본주 어, 어떤 조사 대상 주수에서 표본을 몇 주 뽑을 건가 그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십 주 미만은 다섯 개, 이제 오십 주 이상 백 주 미만은 여섯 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산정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농작물 재해보험의 미보상 비율 적용표를 보면은 사과, 배, 단감, 떫은감의 경우에는 제초 상태와 병충해 상태, 기타 사항을 보고 해당 없음, 미흠, 불량, 매우 불량을 산정을 합니다. 그래서 제조 상태, 병충해 상태, 기타 사항을 보고 손해평가사가 이제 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실 분류에 따른 피해 인정 기수를 보겠습니다. 그 과실 분류는 정상과 오십 퍼센트형 피해 과실, 팔십 퍼센트형 피해 과실, 백 퍼센트 피해 과실 이렇게 구분하는데, 피해 인정 기수는 정상은 이제 피해가 없죠. 오십 퍼센트는 영 점 오, 팔십 퍼센트는 영 점 팔, 백 퍼센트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 점 오인 경우에는 일반 시장 출하할 때 정상 과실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가격 하락이 예상되는 품질의 과실입니다. 그리고 팔십 퍼센트는 일반 시장 출하는 불가능하나 가공용으로 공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는 이제 일반 시장도 안 되고 가공용도 공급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과배, 단감, 떫은감에 관련된 용어 및 관련 산식을 보겠습니다. 아, 조사 대상 주수는 실제 결과 주수에서 고사 주수, 수확불능 주수, 미보상 주수, 수확 완료 주수를 빼면 됩니다. 그리고 미보상 주수 과수 감, 감소 과실수는 미보상 주수 곱하기 품종 재배 방식 수량별 한 주당 평년 착과수를 곱해주면은 이제 나옵니다. 아, 기준 착과수는 그래서 착과 감소량이 없으면은 이제 그게 어, 적과후 착과수가 되고, 만약에 착과 감소 과실수가 있으면은 적과후 착과수에 착과 감소 과실수를 보태주면은 그게 기준 착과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무 피해, 어, 조사는 침술 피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육아 타박률 조사는 이제 육아 타박률 이제 어린 과실이죠. 요게 이제 오 종 한 종에 가입했을 때 육아 타박률 조사하는데, 육아 타박률 조사는 어, 표본주의 피해 육아수 플러스 정상 육아를 합해가지고 이제 분자에는 표본주의 피해 육아수를 이렇게 나눠주면 육아 타박률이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해 구성이라는 거는 전체 과실에서 이제 백 퍼센트 피해 과실수는 일 곱하기 일, 팔십 퍼센트는 영 점 팔, 오십 퍼센트는 영 점 오 해가지고 피해 구성률을 뺍니다. 예.
그리고 낙과 피해에서 보면은 이제 인정 피해율이라는 것은 일 점 영일일오 곱하기 낙엽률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일사 곱하기 경과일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낙엽률은 이제 그 단감 떫은감에 해당되는 거죠. 이제 경과일수라는 거는 유월 일일부터 낙엽 피해 발생일까지 경과된 일수를 얘기합니다. 낙엽률은 이제 그 낙엽수 합계하고 그 다음에 착엽수 합계를 보태가지고 이제 떨어지는 낙엽수 합계로 나눠주면은 낙엽률이 되겠습니다. 어, 착과 피해 조사는 그래서 사고 당시 착과 감수, 과실수는 어, 적과 후 착과수 마이너스 총 낙과 과실수 마이너스 나무 피해 과실수 마이너스 총 기약 기수와 과실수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고 당시 착과 과실수라는 거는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적과 후 착과수사 할 때 어, 품종 재배 방식 수령별 착과수는 이제, 어, 상계와 같이 이렇게, 어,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감소 과실수 산정 방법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적과 전에 이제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로 이렇게, 어, 피해를 입은 경우에는, 어, 피해 사실 확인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착과 감소, 과소 감실수는 이제 그렇게 상계와 같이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간략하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적과 종료 이전 최대 인정 감, 감소량은 이제 오 종 한 종 특약 가입건에 해당하는데 그때 이제 산정하는 게 이제 다르기 때문에 그거 꼭 최대 인정 감소량은 평년 착과량에다가 최대 인정 피해율이 되고 최대 인정 감소 과실수는 평년 착과수의 최대 인정 피해율이 되겠습니다. 이 산식, 산정표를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적과 종료 이전에 이제 나무 피해, 피해 사실 확인 조사에서 나무 피해가 입은 경우에 이제 그때 이제 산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 종 한 종에 가입했을 때 유과 타박률 조사도 지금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적과, 어, 어, 종료 이전에 자연재해 어떤 피, 어, 해가지고 이제 만약에 이제 그 피해를 입었을 때 그때는 이제 그 알 수가 없죠. 그런 경우에 이제, 어, 적과 후에 이제 착과수 조사할 때 그때 이제, 어, 누적 가-, 감소 과실수를 이렇게 보태줍니다. 그럴 때 이제 산정하는 게 이제 적과 종료 이전 자연재해로 인한 적과 종료 이후 착과 손해 가-, 감소 과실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어, 적과 후 착과수가 평년 착과수 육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하고 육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미만인 경우가 있는데 그때 이제 산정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사과배 적과 종류 이후에는 이제 태풍, 화재, 지진, 집중호우인 경우하고 우박인 경우하고 가을 동상해하고 일소 피해가 있는데, 그 다음에 가을 동상해, 일소 피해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태풍, 화재, 지진, 집중호우에 낙과 피해 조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나무 피해 조사 방법이 있고, 우박인 경우에 낙과 피해 조사, 착과 피해 조사가 있고, 가을 동상에 착과 피해 조사가 있습니다. 그 감수 과실 산정 방법을 한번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단감 떫은감이 한, 간, 그 해당되는 경우는 이제 낙엽 피해 조사가 있습니다. 태풍, 화재, 지진, 집중 후에 낙과 피해, 나무 피해, 어, 낙엽 피해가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착과 피해는 없습니다. 예. 대신 이제 낙엽 피해 조사를 하죠. 그 다음에 우박인 경우에 낙과 피해, 착과 피해 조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감 떫은감에 이제 가을 동상에 착과 피해 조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과배 단감 떫은감 일소 피해인 경우에 낙과 착과 피해 조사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일소 피해인 경우에 이제 그 조건이 뭐냐면은 이제 일소 피해 과실수가 보험사고 한 건당 적과 후 착과수 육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만 과, 감소 과실수 인정한다는 거, 그걸 꼭, 어, 이제 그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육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해당 조수 감수 과실수는 영으로 하기 때문에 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농업재해보험에 관련 용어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보험가액이라는 건 재산보험에 있어 피보험이익을 금전으로 평가한 금액으로 보험 목적에 발생할 수 있는 최대 손해액입니다. 이제 재해보험 사업자가 실제 지급한 보험금은 보험가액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보험가입금액이라는 것은 보험가입자의 재산 피해에 따른 손해가 발생한 경우 보험에서 최대로 보상할 수 있는 한도에서 보험가입자와 재보험자 간에 이제 약정된 금액을 보험가입금액으로 합니다. 가입금액이라는 보험가입에 가입한 금액으로 재보험 사업자와 보험가입 간에 약정한 금액으로 보험사고가 발생할 때 재보험 사업자가 지급한 최대 보험금 산출의 기준이 된 금액이 가입금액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수원이라는 것은 한 덩어리의 토지 개념으로서 필지와는 관계없이 과실을 재배한 하나의 경작지를 얘기합니다. 부대시설이라는 것은 시설 작물 재배를 위하여 농업용 시설에 설치한 시설을 부대시설이라고 합니다.
자기부담금은 손해액 중 보험가입 시 일정한 비율을 보험가입자가 부담을 약정한 금액, 즉 일정 비율 이하 손해는 보험가입자 본인이 부담하고 손해액이 일정 비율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만 재보험 사업자가 보상한다는 게 자기부담금이 되겠습니다. 자기부담 비율은 보험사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에 대하여 보험가입자가 부담하는 일정 비율로서 보험가입 금액에 대한 비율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부담금은 여기서 고추라든지 브로콜리가 해당하겠죠. 자기부담 비율은 사과, 배, 기타 뭐 과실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농작물 재해보험 보상 관련 용어를 보겠습니다. 아, 손해율이라는 것은 보험료에 대한 보험금의 백분율을 얘기합니다. 아, 전수조사라는 것은 보험가입금에 해당하는 농지에서 경작한 수확물을 모두 조사하는 방법이고, 표본조사라는 것은 보험가입금에 해당하는 농지에서 경작물 수익물의 특성 또는 수확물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일부를 표본으로 추출하는 조사 방법을 표본조사라고 합니다. 아, 재조사와 검증조사가 있습니다. 아, 재조사는 보험가입자가 손해평가, 손해평가에 대하여 설명 또는 통지를 받은 날부터 아, 칠 일 이내에 손해평가가 잘못된 증빙한 서류 또는 사진을 제출한 경우 아, 재보험 사업자가 이제 다른 손해평가를 하여금 실시하게 할 수 있는 조사를 재조사라고 합니다. 어, 지금부터는 좀 중요한데, 이제 평년 수확량이라는 거는 가입연도 직전 오 년 중 보험에 가입한 연도 실제 수확량과 표준 수확량을 가입 횟수에 따라 가중평균하여 산출한 해당 연도에 기대되는 수확량이 평년 수확량입니다. 실제 수확량이 아니고 기대되는 수확량입니다. 평년 착과량이라는 건 가입 수확량 산정 및 저가 종료 전 보험사고 산, 감선, 감수량 산정의 기준이 되는 착과량을 평년 착과량이라고 합니다. 가입 수확량은 보험가입의 수확량으로 평년 수확 일정 범위 내에서 보험계약자가 결정한 수확량 가입 금액의 기준이 되는 게 가입 수확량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어, 그 가입 수확량을 이제 평년 수확량의 백 퍼센트로 한다고 그러면은 평년 수확량이 가입 수확량이 되겠죠. 그리고 기준 착과수는 이제 보험금을 산정하여 과실의 기준 과실수가 기준 착과수가 되겠습니다. 미보상 감수량은 감수량 중 보상하는 제이 원인으로 감소한 양을 미보상 감수량이라고 합니다. 생산비 보장에서 나오는 게 이제 보장 생산비인데, 생산비에서 수확기에 발생하는 생산비를 차감한 값이 보장 생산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사 관련 용어를 보겠습니다. 실제 결과 주수는 가입 일자를 기준으로 농지의 식재도 모든 나무 수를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유목이라든지 제한 품종 이런 거는 이제 제외하죠. 그 다음에 어, 고사주수라는 거는 이제 그 보상하는 재해로 이렇게 죽은 게 고사주수입니다. 미보상주수는 보상하지 않는 재해로 이렇게 죽은 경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확 불능 주수라는 거는 이제 실제 결과 나무 중 보상하는 손해로 이제 어 이제 나무는 살아있으나 수확이 불가능한 게 이제 수확 불능 지수가 되겠습니다. 아, 조사 대상 주수는 실제 결과 나무 중에서 고사 나무수, 미보상 수, 수확 관련 나무수, 수확 불능 나무수를 뺀 나무수를 얘기를 합니다. 실제 경작량은 가입일자 기준으로 실제 경작이 이루는 모든 면적을 의미하며 수확 불능 타작물, 미보상, 기수확을 포함합니다. 실제 경작 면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낙과라는 것은 나무에서 떨어진 과실을 낙과라고 합니다. 착과는 나무에 달려있는 게 이제 착과죠. 적과라는 거는 해거리를 방지하고 안정적 수확을 위해 알맞는 양의 과실만 남겨 나무로부터 과실을 따르는 것을 적과라고 합니다. 열과라는 거는 과실이 습기에 과다한 수분을 흡수하고 난 후 고온이 지속될 경우 수분을 배출하면서 과실이 갈라진 현상이 열과가 되겠습니다. 이제 주로 포도에서 많이 하죠. 그 다음에 유실이라는 건 나무가 과선에서 정위치를 벗어나 그 점유를 상태를 유실입니다. 나무 같은 거죠. 도복이라는 건 나무가 사십 도 이상 기울어져 넘어진 상태가 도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출수기라는 건 농지에서 전색 이삭이 칠십 퍼센트 출수한 지점이 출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식일은 정식일을 완료한 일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시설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제 뭐 잔존물 제거 비용, 사고 현장에서 잔존물 해체 비용, 청소 비용 등 차에 싣는 비용 이런 걸 얘기합니다. 다만 이제 보장하지 않는 위험으로부터 보험 목적이 손해에 있거나 관계부분에 제거되면서 생긴 손해에 대해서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해 방지 비용은 손해의 방지 및 또 경감을 위하여 지출한 필요 및 또는 유익한 비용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적과전 종합 위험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이제 그 보험금은 크게 보면은 이제 어, 세 가지입니다. 착과감소 보험금, 과실손해보험, 또 특약으로 나무손해보장보험이 있는데, 착과감소보험은 착과감소량에서 미보상 감소량을 빼고 자기부담 감소량을 빼서 가입 가격에다가 이제 보상비를 곱해주면 됩니다. 과실 손해는 저가 종류의 누적 감소량에서 미보상 감소량을 빼고 자기부담 감소량을 곱해서 빼줘서 가입 가격에 이제 가입 가격에 빼, 곱해주면 됩니다. 나무 손해보장은 이제 보험 가입 금액에서 피해에서 자기부담비를 빼가지고 곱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농작물의 이제 재, 품목별, 재해별, 시기별 손해 수령 조사 방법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적과 전에 이제 만약에 이제 그 보상하는 재해로 만약에 사고가 난 경우는 피해 사실 확인 조사를 하죠. 그래서 이제 보상하는 재해로 피해가 발생했는지 이렇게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유과 타박률 조사를 하게 되죠. 만약에 이제 한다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적과 후에는 이제 어, 어, 보험 가입, 적과 후 착과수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험 가입 금액의 결정을 위하여 해당 농지의 적과 종료 후 착과수 조사를 하게 됩니다. 보통 이제 표본 조사를 하게 되죠. 피해와 관계없이 전 과수원에 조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적과 후부터 수확기까지는 이제 보상하는 재해로 낙과된 경우 낙과 피해 조사, 착과된 경우 착과 피해 조사 이렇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 특약에 가입한 경우에는 이제 고사나무 조사를 하게 됩니다. 아, 지금까지 어, 적과 전 종합위험 방식을 살펴보기 위해서 간략하게 이제 사과배, 단감, 떫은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그 다음에 이제 시기별 조사 종류라든지 일단 여러 가지 알아봤고, 그 다음에 그 농작물 재해보험과 관련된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간략하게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 한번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